오늘 목요일 기도회는 지역을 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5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그 공생애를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역을 시작을 하시는 그 장소를 어디에 결정을 하셨는가 했을 때 그 근거가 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을 시작하셨죠. 그 갈릴리 지역을 이렇게 선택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이다 라고 마태복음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서 이렇게 자라나시면서 그 땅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런 모습들을 다 지켜보시면서 아, 하나님의 복음이 이들에게 전달이 돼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들에게 임해야 되겠구나라는 그와 같은 사명, 그와 같은 소명의식을 아마도 가지셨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마음에 품으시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접근해 가시고 그리고 사랑으로 안으셨던 그 땅이 바로 이 갈릴리 지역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집중해야 될 부분은 바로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이렇게 품으셨던 곳은 개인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한 개인이 아니라 바로 어느 한 지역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라고 이렇게 15절 말씀에서 표현하고 있죠. 이것은 바로 지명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바로 어느 한 개인의 이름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의 천국 복음, 그 복음을 전하셨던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있었으며 우리도 또한 그와 같은 예수님의 그 관심사처럼 우리도 어느 한 개인에게 집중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요. 그런데 그 지역이 어떠한 지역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그 지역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어떻게 전달을 할지 이런 부분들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품으셨던 그 갈릴리 땅은 어떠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냐면은 흑암에 앉은 백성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흑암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망의 땅이라고 일컫는 그와 같은 땅이었고, 그리고 그늘에 앉은 자들이 많았던 그와 같은 지역이었습니다. 즉 갈릴리 지역은 흑암에 살아가는 사람, 사망을 경험한 사람들, 그리고 그늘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와 같은 지역이었다라는 점이죠. 이처럼 예수님이 품으셨던 그 땅의 그 특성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때 오늘날에도 흑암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많은 곳은 어디인가? 그리고 그늘에 앉은 사람들이 많은 곳은 어디인가? 사망을 경험하고 있는 그와 같은 지역은 어디인가? 이와 같은 부분들을 우리가 관심 있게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품어야 할 땅은 과연 어디이겠습니까? 우리가 이 안양 지역과 군포 그리고 의왕 지역을 중심으로 우리가 같이 살아가고 있는데 이 땅 안에서 흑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그늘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은 어딜까요? 사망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우리가 그곳을 향해서 나아가고 그리고 그곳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겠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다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빛이 어떤 빛일까요? 이 빛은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 복음의 빛을 이야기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흑암에 앉아있는 사람, 그리고 사망을 경험하는 사람, 그리고 그늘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을 우리가 발견했다라고 한다면 그들에게 빛을 비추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빛을 그리고 복음의 빛을 비추는데 우리가 접근해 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구체적인 방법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미 행하셨습니다.
가르치시는 사역을 하셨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사역을 하셨고 약한 자들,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사역을 통해서 그 빛을 비추시는 그와 같은 일들을 하셨던 것이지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을 우리가 발견했다라고 한다면 그 지역 안으로 찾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히려 그 지역 안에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그 지역 안에 하나님의 복음을 이렇게 전하는 그와 같은 사역에 우리가 동참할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안양과 군포와 의왕 지역에는 어떤 사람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을까요? 제가 처음에 여기 우리 안양 지역에 이렇게 왔을 때 어느 장로님께서 이렇게 이제 저에게 한 가지 이렇게 이 지역에 대한 설명을 쭉 이렇게 해주시면서 기억에 남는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지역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에는 전라도 사람도 있고 경상도 사람도 있고 그리고 안양 땅에 원래 이렇게 토박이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고루고루 이렇게 모여서 살아가는 그 비율도 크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고루고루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바로 그와 같은 지역이다 라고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만큼 어느 하나에 편중되지 않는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살아가는 곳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안양 지역의 그런 지역 통계 자료들을 한번 보았을 때 우리 지역에는 58만 명 정도 안양 땅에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 들었고, 그 중에 노인 인구수는 약 한 12% 정도 수준에 이렇게 도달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이제 표현을 봤을 때 12%라면은 상당히 젊은 편에 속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보통 한 7% 정도라고 하면은 고령화 사회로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14%, 한 15% 정도면은 고령 사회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그 중간 지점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우리가 전국 평균으로는 약 한 14, 15% 정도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령 사회로 이미 넘어갔지요. 이제 그와 같은 퍼센테이지를 얘기하는데 전국 기준에 따르면 우리는 좀 더 젊은 지역에서 살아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 안양 지역에 있어서 저소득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기초생활수급자라든지 차상위 계층이라든지 이와 같은 사람들이 몇 명 정도인가라고 했을 때 약 한 26%에 해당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약 한 15만 명 정도가 이 안양 지역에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지요. 그리고 다문화 가구는 다문화 가구에서 살아가는 그 다문화 가족들, 그 가족 구성원들은 약 한 8,300명 정도로 이렇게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고, 한부모 가정도 1,252가구 정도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역에는 노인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저소득층도, 그리고 다문화권에 살아가는 그와 같은 외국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부모 가정들도 꽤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며 이들이 혹시라도 그늘에 앉아 있는지 흑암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이들 말고 또 다른 사람들, 장애인들이라든지 노숙인들이라든지 이와 같은 사람들은 또 없는지 우리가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처럼 예수님께서 마음에 품으셨던 것은 어느 한 사람 그리고 어느 한 개인에게만 이렇게 집중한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을 놓고 예수님은 접근하셨고 그 지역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는 데 집중하셨다라는 사실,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안양 지역과 군포, 의왕 지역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처럼 그 복음의 빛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내가 사는 지역을 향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내가 사는 지역 곳곳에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하지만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안양 땅에 군포 그리고 의왕 지역에 이렇게 지낼 수 있도록, 터를 잡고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사오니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흑암 가운데 있는 사람, 그늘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또한 그들에게 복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저희들 협력하고 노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어서 함께 기도하실 제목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지역을 바라보기 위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눈이 아닌 말씀의 눈으로 지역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지역을 향해 가셨음을 기억하고 우리도 지역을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지역에 빛을 비추셨듯이 우리도 우리가 사는 지역에 예수님의 빛을 비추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을 다시 한번 마음에 품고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지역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흑암 그리고 사망을 경험하는 사람, 그늘을 경험하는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또한 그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추시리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도 온전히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그 마음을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적인 눈으로 이 부동산 문제에만 이렇게 집중해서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고 이 지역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개인을 향하여서도 가셨지만은 그 지역을 향하여서 마음에 품고 접근해 가셨듯이 우리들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이 주신 그 빛을 온전하게 같이 비추는 그와 같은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함께 기도하실 제목은 흑암에서 앉아있는, 흑암 속에 앉아있는 이웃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흑암 속에 앉아있는 이웃이 누구인지 알게 하옵소서. 이들에게 필요한 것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지역에, 우리가 살아가는 지역에 누가 살아가고 있는지, 어떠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 관심을 가지고 함께 지낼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는 흑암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늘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망을 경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아픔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도 또한 그들의 아픔 가운데 동참하며 그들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함께 일어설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누구인지 알아가고 또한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필요할 줄이라 믿사오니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또한 저희들을 사용하여 그들에게 복음의 빛이 온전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비춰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제목은 우리 교회가 지역을 섬기는 교회로 다시 한번 거듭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지역을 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지역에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모아주신 또한 예수님의 복음 아래 또한 보혈의 그 공로 아래 모아주신 하나님의 교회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교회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이웃을 마음에 품고 지역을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습니다. 복음이 필요한 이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생명이 필요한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복음의 빛을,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저희들 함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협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도 살아가고 살아나고 또한 우리의 삶도 완전해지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복 그리고 땅의 복으로 충만한 그와 같은 삶을 살기를 소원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